키네마스터 앱을 이용해서 영상의 뒷배경을 없애 보겠습니다. 키네마스터 열기 하시고요. 새로 만들기에서 16대 9 제목 적어 주시고요. 만들기 해주세요. 배경은 색지로 가져올게요. 사진을 가져오려면 액션바에서 이미지를 선택하세요. 클립의 길이를 10초로 해주세요. 레이어 미디어에서 영상을 가져올 거예요. 터치하세요. 그러고 나면 영상이 타임라인에 내려옵니다. 영상이 사진 이미지 위에 올라간 것을 확인하고 뒷배경 없애기 하면 됩니다. 좌측의 메뉴를 올려보세요. 매직 리무버 활성화하세요. 매직 리무버 선택하고 나면 제거가 되는데요. 끄지 말고 조금 기다려 주셨다가 확인 눌러주세요. 뒷배경 없어진 거 확인하셨죠? 크기도 조정할 수가 있고요. 위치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시작. 부자 되세요. 부자 되세요. 부자 되세요. 부자 되세요. 부자 되세요.